안녕하세요. 신차부터 중고차까지 프로리스렌트입니다. 이번 영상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삼 밴 엘피지 차량을 할부로 출고했는데요. 최초 저희 블로그를 보고 연락주셨고 중고차 리스를 고민하시다가 중고차 할부로 출고하셨습니다. 물론 차량 금액도 전액을 세금계산서 발행해 드렸습니다. 그랜드 스타렉스 밴 차량은 화물 차량으로 분류되지만 이용자 명의 리스가 아닌 일반 리스처럼 이용 가능하신데요. 넓은 적재 공간과 부족하지 않은 힘, 그리고 오 밴의 경우 실내 공간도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모로 인기 많은 차량입니다. 그럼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.